いなくなる、そんな気がして。
제가 직장에서 퇴사를 했는데요. 퇴사 기념으로 혼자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또사카. <laughs> 저번에는 정재랑 둘이 갔는데 이번에는 혼자 가면서 저번에 갔던 곳이 아닌 좀 안 가본 곳들을 위주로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전 지금 공덕에 전철 환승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빨리 타고 다른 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환전하고 체크인하고 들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면세점 입성. 저는 지금 모든 업무를 끝내고 수속 잘 밟았습니다. 지금 한 40분 정도 남았는데 커피 한 잔 사서 비행기에 탑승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비가 이렇게 와도 사람 되게 많이 오네, 여행하러. 도착했는데 너무 더워요. 사람 짱 많다. 엄청 습해서 지금 머리가 엉망인데 여기 내일 <laughs> 해가 쨍쨍하네요. 교통카드를 하나 구매를 해야겠어요. 제가 근데 잘 몰라가지고 일단 한번 둘러봐야겠어요. 지하철 표 끊는 곳에서 이코카 카드를 구매했습니다. 3,000엔 충전했고 그냥 티켓 끊는 것처럼 똑같이 하면 돼요. 이게 쉬운 게 한글어가 가능하다 보니까 그냥 한국어로 설정하고 이코카 카드 구매하고 3,000엔 나오니까 이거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카드 충전 완료했습니다. 빨리 저 도톤보리로 출발할게요. 너무 덥다.
여러분, 일단 제 지도를 잘 못 봐가지고 일단 어딘지 모르겠는데 나왔거든요. 숙소 가서 짐 놓고 밥 좀 먹으려고 나와야겠어요. 채비를 좀 차려서 나와야겠어요. 일단 더우니까 가면서 영상 못 찍어서 다시 나와서 다시 영상 찍을게요. 더워. 일단 저 짐 놔두고 위치상이 또 추천해주신 밥집 있는데 거기서 함버그 스테이크 먹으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숙소에서 별로 안 멀어가지고 <laughs> 제가 길을 너무 못 찾아서 지도 필수입니다. 필수. 일단 빨리 가볼게요. 이번에 제가 온 곳은 여기입니다. 아, 나 지하인 줄 모르고 계속 돌아다녔어. 더워 죽는 줄 알았네. 얘 먹어야겠다. 가볼게요. すみません。これ一つ。はい。あと、アサヒビア、 medium size. はい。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배부르다. 잘 먹었습니다. 와, 진짜 배부르다. 너무 잘 먹었어요. 와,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いなくなる、そんな気がして、目をこすり頬をつねり、痛み確かめたと。
이게 우메다 공중정원이거든요. 와, 진짜 시원하다 여기. 가는 길이 너무 시원한데? 와, 삐까번쩍하다 동네가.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우메다 공중정원 도착했고, 확실히 <laughs> 덥긴 덥네요. 얼굴 번들번들거리네. 예, 지금 이제 올라갈 거고 생각보다 빨리 끝난다고 해서 후딱 보고 숙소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일단 올라가서 제가 영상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Let's go. 공중정원은 건물 3층에 올라오면 돼요. 여기 보이시면 티켓 매표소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laughs> 등 기대고 있으니까 소름 돋는다. 여기가 우메다 스카이라인. 제일 꼭대기층은 아닌 것 같고 여기 이렇게 야경 보는 곳이에요. 여긴가 보다. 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야지. 우와, 미쳤네. 와, 진짜 높아요. 위에서 다 볼 거 보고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좀 숙소 들어가서 일단 오늘 영상 편집하고 간단하게 맥주 한 잔 마시고 그러고 자려고 합니다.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할 건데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